중국 오천 년 역사 속에서 하왕조는 가장 오래된 고대 왕조로 기록되어 있으며 중국 최초의 세습 왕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왕조는 전설과 신화 그리고 실제 역사 사이에 위치해 오랫동안 논란의 중심이 되어 왔습니다. 상왕조나 주왕조와는 달리 하왕조는 고고학적으로 완전하게 실체가 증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존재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대 중국 문헌에서는 하왕조를 중국사의 출발점으로 분명히 인식하고 있으며 이는 오늘날까지도 중국인의 역사적 정체성과 문화적 전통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왕조는 단순한 고대 왕조의 하나로 그치지 않습니다. 중국 정치 체제의 시작, 왕권의 세습화, 국가 조직의 형성, 그리고 도덕과 권력의 상관관계에 대한 사상의 탄생이라는 여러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치수를 통해 백성을 구한 우의 전설, 마지막 왕걸의 폭정과 패망, 상왕조의 등장 등은 이후 중국 왕조 교체의 전형적인 서사 구조를 처음으로 보여준 역사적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왕조의 기원과 정치체계, 주요 왕들과 역사적 사건들, 사회와 문화, 왕조의 멸망 과정, 그리고 그것이 남긴 역사적 의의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왕조의 시작과 우의 치수 전설. 하왕조의 시작은 전설적인 인물인 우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원래 요임금 시대에 활동하던 인물로 당시 중국 전역을 덮친 거대한 홍수를 다스려 영웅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인 곤 역시 치수를 시도했으나 물길을 막는 방식으로 접근해 실패하고 말았고, 이후 우는 물을 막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방식으로 접근하였습니다. 그는 산을 깎고 강을 트며 수로를 만들어 물이 바다로 흘러가게 하였습니다. 우는 십삼 년 동안이나 가족 곁을 떠나 전국을 돌며 치수 작업에 헌신했다고 전해집니다. 집 앞을 세 번이나 지나쳤지만 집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그의 책임감과 백성을 위한 희생 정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공로로 인해 당시의 지도자였던 수는 우에게 왕위를 물려주었고 이로써 하왕조가 시작됩니다. 우는 통치 후 아들인 기에게 왕위를 넘겼고 이는 중국 역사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진 왕위 세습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덕이 있는 인물이 백성의 추대로 왕이 되는 선양 제도가 일반적이었지만 우 이후로는 왕위가 혈통을 따라 세습되는 체제로 전환된 것입니다. 이는 이후 중국 수천년 정치 시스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세습 왕조로서의 하왕조. 우로부터 시작된 하왕조는 왕위 세습제를 본격적으로 정착시킨 왕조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아들 기는 왕위에 올라 하왕조의 기반을 다졌지만 그 이후의 왕들은 점차 무능하거나 탐욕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왕조의 기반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왕위 계승 과정에서 형제 간의 갈등이나 귀족 간 다툼이 발생했고 이러한 불안정한 구조는 왕권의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왕권이 중앙에 집중되지 못하고 각 지방 세력들이 자치적인 성격을 유지하였기 때문에 하왕조는 아직 완전한 중앙 집권 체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왕은 국가 전체를 통치하는 존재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지방 부족과 씨족들이 자율성을 가지고 있었으며 왕은 이들을 제사와 종교적 권위로 아우르는 역할을 했습니다. 왕권은 혈통을 통해 이어졌고 제사 문화와 조상 숭배, 천신에 대한 믿음은 왕조 체제를 지탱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걸왕의 폭정과 하왕조의 몰락. 하왕조의 마지막 왕인 걸왕은 중국 역사상 대표적인 폭군으로 전해집니다. 그는 백성의 삶보다는 자신의 향락에만 몰두했으며 말이라는 미인을 총애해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무리한 세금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걸왕은 술로 연못을 채우고 고기로 숲을 이루는 등 사치의 극치를 보여주는 행동으로 백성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백성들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렸고 귀족들과 신하들도 점점 그를 떠나게 됩니다. 이러한 혼란한 틈을 타 상족의 지도자였던 탕이 등장합니다. 탕은 걸왕의 폭정에 반기를 들고 하늘의 명이 걸왕에게서 떠났다는 천명론을 주장하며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결국 걸왕은 명전이라는 지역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패배하고 도망쳤으며 이후 자결하고 맙니다. 이렇게 하왕조는 약 사백칠십 년의 역사를 마감하고 상왕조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왕조의 사회와 문화, 청동기 기술. 하왕조 시기에는 부족 연합체의 성격이 강했지만 그 안에서도 초기 국가체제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왕을 중심으로 한 정치 질서가 자리를 잡았고 제사와 천신 숭배는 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경제 구조는 농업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주된 작물로는 조, 기장, 수수 등이 있었고 농업 기술은 아직 원시적인 수준이었지만 집단 농경과 수로 개발 등이 이루어지며 점차 체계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청동기의 사용이 시작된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무기, 제사도구, 장신구 등의 청동이 사용되기 시작하였으며 이는 계층 분화와 권력의 상징성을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이러한 청동기 문화는 후에 은나라의 고도로 발달한 청동기 문명으로 이어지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고고학 발굴과 하왕조의 실존 논쟁. 하왕조는 상왕조와 달리 문자 기록이나 무덤, 왕궁 유적 등의 명확한 증거가 발견되지 않아 오랫동안 신화적인 존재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 후반 이후 진행된 고고학 발굴에서 하왕조의 실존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허난성 러양 근처에서 발견된 얼리터우 유적이 있습니다. 이 유적은 하왕조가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시기와 지역에 해당하며 대규모 건축물, 청동기, 옥기, 제사 관련 유물 등이 발굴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얼리터우 유적은 단순한 부족마을을 넘어서 체계적인 도시계획과 통치 구조가 있었음을 보여주는 자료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왕조의 실존을 확정지을 수 있는 결정적인 문자 기록이나 무덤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역사와 신화의 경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하왕조의 역사적 의의와 현대적 가치. 하왕조는 단순히 고대의 한 왕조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이 왕조는 중국 최초의 세습 왕조로서 이후 중국 정치 체제의 뿌리를 형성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특히 왕권의 세습화, 도덕성과 정통성의 관계, 제사 중심 정치 문화의 출현 등은 모두 하왕조에서 기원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우의 치소 전설은 이상적인 리더십의 상징으로 폭군 걸왕의 몰락은 도덕적 타락이 국가를 위협한다는 교훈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이는 유교 정치 사상의 핵심 논리와도 연결됩니다. 또한 천명 사상의 출발점이 된 왕조이기도 하며 하늘이 명을 거두면 왕조는 무너진다는 사상은 이후 왕조 교체의 이론적 근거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 중국에서는 하왕조를 교과서에 명시하고 있으며 하왕조의 유산은 중국 문명의 기원으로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고고학 연구가 지속됨에 따라 하왕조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질 가능성도 남아있으며 그 역사적 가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